자, 오늘은 뭐예요?
이 무청을 삶아가지고 어, 볶으게.
아, 이게 무청이에요?
이게 말린 청이 아니고 어, 안 말린 청이야. 근데 이 껍질을 다 깠어.
네.
이 껍질이 있으면 질기거든. 안 벗기게 했으면 이렇게 벗기면 돼. 이렇게. 이렇게 벗기면 연하거든. 그래 벗기 놓은 거고, 이렇게 가지런히 해서 이렇게 너무 길어도 걸리니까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. 어? 이렇게 잘라도 안에 안 잘린 부분이 겹친 부분이 있어서 길어.
네.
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. 적당하게 이렇게 썰어서 양파를, 아, 무는 많이 먹으면 좋으니까 무를 좀 갈아 넣고
이게 뭐 무청 조림?
시래기 볶음,
아, 시래기 볶음?
무 갈아 놓은 거,
무 갈아놓은 걸 넣고
대파, 매운 고추 하나, 홍고추도 한 한 개 정도 있으면 넣고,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고, 마늘을 많이 넣고 크게 한 스푼, 크게 한 스푼 되겠네.
마늘, 마늘 많이,
이렇게 쑥하게. 요거는 국간장, 어, 국간장 한 스푼, 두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참치 액젓.
국간장, 참치액젓?
또 참치 액젓이 없으면 까나리 액젓이나. 그래서 조물조물 뭉치는데 된장을 좀 넣어도 되고, 오늘은 된장 안 넣고 해보게. 멸치를 살짝 볶아서 빻거든.
네.
요렇게.
멸치를 아예, 네.
음, 크면 너가 안 먹으니까 빻아갖고 조물조물 밑간을 좀 해놓고 한 이 분 있다가, 아직 기름은 안 넣었어.
그러니까. 네.
한 조금 끓은 다음에 기름 넣게. 아까 엄마가 뜨물 받아놨거든.
네.
응. 한 공기 반 정도 되겠네. 뚜껑을 닫고
네.
끓여. 들기름을 다 돼가서 다 마지막에 또 조금 넣을 거니까 지금 한 스푼 넣어가 푹 끓이면 들어가게.
네.
짜박짜박 졸을 때까지
네.
끓으면 파란 거하고 썰어 놓은 거. 원래 무청이나 시래기가, 가을 시래기는 말린 게 다 사실은 더 좋아.
네.
말린 게 섬유질도 있고, 변비에 시래기 많이 먹으면 특효약이야.
음.
내가 무 갈아 넣는 거는 꿀팁이네. 맛있어 훨씬.
아, 물을 가는 게?
어, 무가 갈아 놓으니까 맛이 깊은 맛이 훨씬 더 나고 시원한 맛도 있고. 먹어봐.
아, 시원하네.
시원하고 거의 다 돼가잖아요.
네,
이렇게 국물이.
네, 거의 벌써
어, 불 끄면 국물이 없어지는 거예요. 지금 끓으니까 이렇게 있는데 짜바가 있거든.
네,
껍질 벗긴 들깨 가루거든.
네.
크게 한 스푼 하고 한 스푼 더 넣지 뭐. 몸에도 좋으니까. 한 스푼, 한 스푼 정도는 많이 넣으면 좋지.
아, 전혀 안 질기네.
응?
전혀 안 질기네.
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